아유, 우리 비니. 우리 비니 오늘 재밌게 놀고 있어요. 예. 왜 또 으르렁 시작됐어요. 재밌게 노시지. 예. 이거 장난감 가지고 놀고 있었어요. 예. 아유, 우리 비니 엄마를 보고 있네요. 예. 우리 비니 장난감 놀고 있는데 아빠가, 아유, 우리 비니 여기 인사 한번 할까요? 예, 안녕하세요. 해야지. 비니 안녕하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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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네. 아, 이리 와. 비나, 이리 와. 밥 한번 먹어볼까? 비나. 어이구, 어이구. 찍는 건 안 되고, 이리 와. 비니. 아, 간식 하나 먹을까? 간식 하나 먹을래, 우리 비니? 딱 눈 또 간식에 가 있네. 어? 그지? 간식 하나 먹을까? 어? 어. 아, 우리 비니. 아유, 맛있다. 여기, 비나. 아, 어? 잠깐만. 아유, 우리 비니 간식. 밥풀떼기.
손하고 그거.
어? 어. 아유, 아유, 우리 비니. 아유, 아이고, 우리 비니 오늘 신났어요. 어. 아유, 우리 비니. 여기 있네. 어휴, 비나. 아, 비나, 이리 와. 뭐? 간식 하나 줘봐. 우리 비니 간식 하나 먹자. 어.
이거 살이 작은 거.
어. 비니 간식 하나 먹까? 그래, 그래. 아빠 간식 하나 줄게. 어. 아유, 저쪽 가 있어. 앉아. 앉아. 이리 와. 앉아. 비니 앉아. 아이고. 앉아. 어이구, 잘했어. 하나 줄까? 그래, 그래. 하나 먹자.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여기, 여기, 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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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먹네. 저절로 가. 뒤로 가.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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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이, 잘 먹네. 뒤로 가. 앉아.
아이고, 잘 앉았네. 아이고, 아이고, 잘 먹네. 뒤로 가, 앉아. 아이고, 아이고, 이쁘게 방석에 앉았네. 아이고, 방석에 앉았으니까 먹어야지, 그지? 뒤로 가, 또 앉아. 비니 앉아, 뒤로 가서. 아이고, 아이고, 또 방석에 앉았네. 아이고, 아이고, 방석에 앉았으니까 또 하나 먹고. 뒤로 가. 방석에 앉아. 비나, 뒤로 가. 아이고, 아이고, 우리, 아이고, 방석에 이쁘게 앉아있네. 아이고. 아이고, 맛있다. 비니, 안녕. 여러분들 안녕. 비나, 여러분들 안녕. 비나, 오늘 수고하셨어요. 예.